안녕하세요. 셀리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셀리드가 오늘도 상한가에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셀리드뿐만 아니라 코로나 관련주들 대부분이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었는데요. 오늘 상한가에 들어온 종목들은 전부 코로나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랩지노믹스, 진매트릭스, 뭐 녹십자 엠에스 등등등. 오늘 또 특히 이런 하락장에서는 더더욱 이런 테마가 한번 어, 급등을 하면은 더욱더 이런 종목들의 거래 자금이 쏠리면서 대형주에서 이런 소형주들, 테마주들에게 어, 거래 금액이 집중되면서 더욱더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지금 시장 자체가 당분간은 조정 구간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당분간은 우리 코로나 관련주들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셀리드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 어, 상승 초반에, 네, 언제였죠? 오월 십 뭐 검색 한번 해볼까요? 저희 채널에서 셀리드 제가 언제 제일 먼, 처음 알려드렸냐? 네, 오월 십구일이었네요. 오월 십구일 이번 주 월요일이었죠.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우리 셀리드 관심 종목으로 놓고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다. 그 이유로 말씀드렸던 게 코로나는 한 번에 없어지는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한번 확산이 시작되고 나면은 전역으로 퍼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이미 경험해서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가 한 번에 죽을 수는 없다. 게다가 시장 하락기라는 시장 흐름까지 함께 맞으면서 이렇게 지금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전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우선 저점에서 제 시그널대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너무 잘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제 앞으로 매도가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아직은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우선은 금요일까지는 좀 더 편안하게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드릴 거고, 만에 하나 고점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을 때 우리가 빠르게 차익 실현 한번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왜냐?